더 주세요. 응. 응. 아빠? 응. 오늘 아빠 먹자.
저희 마지막은 아빠 주세요, 아빠. 아빠 주세요. 포크로 찍어서 아빠 주세요. 아, 고마워요. 야. 음.
아빠 줘야지. 저희가 먹어버렸어. 주기 싫었어.
괜찮아. 자, 잘먹었습니다. 아빠 주세요.
잘먹었습니다 하세요. 잘 먹었습니다. 아빠한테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조이 잘 먹었습니다. 인사해야지. 조이야, 엄마가 다 먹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지? 잘 먹었습니다. 어, 이제 없어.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아빠가 줬는데 자, 아빠한테 잘 먹었습니다. 인사해야지. 어, 그럼 다음에 안 준다. 잘 먹었습니다. 인사해야지.
잘 먹었습니다.
아빠한테. 잘 먹었습니다. 조이 잘 먹었습니다. 조이 봐봐. 엄마 봐봐. 조이야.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. 아빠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. 봐봐. 아빠 잘 먹었습니다. 빨리 인사해보세요. 어, 인사한 거야? 잘 먹었습니다 한 거야? 잘 먹었습니다 한 거야?